가문비나무. 가문비나무는 적당히 4세트.
그래, 키워.
아, 근데 그렇게 많이 칠지 모르겠다. 이게 내가 지으려는 집이 막 엄청 크지도 그렇다고 엄청 작지도 않은 거 같고. 넉넉하게.
근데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지. 나는 지금 가죽을 구하면.
그러면은 간단하게 이 집을 다 얘네 마을 집을 다 통째로 캐가자.
어?
그러면 좋은 거 아니야? 어차피 이게 나는 그 가문비 나무 원목도 뺏긴 걸로 쓸 텐데, 껍질. 좋네. 일단은 다 저거 했다. 털 거 다 털었거든?
어.
근데 이들은 아쉽잖아. 그러니까 이제 얘네 집을 다 캐가는 거야. 얘네 집이 다 원목이거든. 다 캐가자. 근데 모양새가 되게 웃기다. <laughs> 얘네 자고 있는데 옆에서 다 캐고 있어. <laughs> 벽을.
일단은 한번.
딛고 봤음?
어? 아니, 확인 안 했는데?
응?
왜, 왜, 왜? 불쌍하다.
응?
불쌍하다.
불쌍하다니. 얘네가 쓸모 있는 걸 안 갖고 있잖아.
불쌍,
<laughs>
불쌍하지?
얘네가 쓸모 있는 걸 안 갖고 있잖아. 내가 쓸모 있는 걸 가지고 있었으면 안 캤지.